어떤 나라가 사십 년간 계속되는 전쟁 상황에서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로 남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전쟁과 갈등은 경제를 황폐화시키고 성장을 저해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을 하는 중동 지역 이스라엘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스라엘의 개인당 국내 총생산은 무려 오만 사천 달러에 달합니다. 어떻게 전쟁 중에도 이스라엘은 부자 나라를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과연 이런 놀라운 일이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숨겨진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스라엘의 개인당 국내 총생산은 무려 오만 사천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주변 모든 아랍 국가들을 합쳐놓은 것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이죠. 유럽의 최고 부유층 국가들과 비슷한 수치입니다. 더 놀라운 건 가자지구 갈등이 본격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주식시장이 올해 이십삼 퍼센트나 상승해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점입니다. 대체 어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거기엔 다른 나라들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천구백육십 년대 말부터 시작된 미국의 강력한 지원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이 제공한 군사 지원만 해도 이천육백억 달러를 넘어섰죠. 작년 한 해 동안의 경제 지원까지 포함하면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닙니다. 미국은 유엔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적극 활용해서 이스라엘을 각종 제재나 결의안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외교적 보호막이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수십억 달러의 경제적 피해를 감수해야 했을 거예요. 미국의 지원 없이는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기 어려웠을 것이고 제재 보호 없이는 지금과 같은 경제 성장도 불가능했겠죠. 그런데 미국의 지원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스라엘 경제의 진짜 비밀은 전쟁 상황에서도 오히려 번영할 수 있도록 설계된 독특한 구조에 있습니다. 건국 초기부터 국방산업이 경제 전반에 깊숙이 뿌리내리면서 세계 최고 수준의 군사기술 수출국으로 성장했거든요. 전 세계 상위 칠십 개 방위 기업 중에서 세 곳이 이스라엘에 본사를 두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방위산업 수출액만 해도 천백칠십억 달러라는 기록적인 수치를 달성했습니다. 전 세계 군사기술 시장에서 최고 수출국 중 하나가 된 거죠. 다른 나라에서는 전쟁이 경제를 파괴하지만 이스라엘은 갈등을 성장의 동력으로 바꿔놓는 방법을 터득한 겁니다.
마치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연금술사처럼 말이에요. 물론 이런 성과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특히 작년부터 긴장이 고조되면서 경제에 대한 부담이 크게 늘어났거든요. 현재 군사 지출이 국내 총생산의 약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공공재정에 상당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고려사항들도 예산 결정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죠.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경제개혁 분야에서 상당한 경력을 쌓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매우 민감한 정치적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방비가 계속 증가하는 상황에서도 초정통파 종교 공동체에 대한 보조금을 줄이거나 종교 학교 예산을 축소하는 것을 거부하고 있어요. 이런 예산 항목들이 네타냐후의 연정에서 초정통파 정당들이 차지하는 중요한 위치 때문에 특히 민감한 사안이 되었거든요. 정치적 생존과 경제적 합리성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이 발전시켜온 비공식적인 사회 계약을 살펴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번영과 사회 서비스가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한 갈등의 부담을 감수하겠다는 경제 시스템이 자리 잡혀 있어요. 이런 암묵적 계약은 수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회를 하나로 묶어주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진짜 질문은 이스라엘이 갈등과 경제 성장 사이의 균형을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느냐는 것이고, 중동 갈등이 장기화될수록 이런 균형이 시험대에 오를 것인지가 관건입니다. 이스라엘의 갈등 역사를 간단히 들여다보면 현재 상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과 동시에 주변 국가들의 군사적 위협에 직면해서 생존을 위한 싸움을 시작해야 했거든요. 당시 경제는 대부분 농업 중심이었고 정부의 엄격한 통제하에 있었는데 생존 자체가 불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군사적 긴장 때문에 대부분의 자원이 방어에 집중되면서 다른 분야가 성장할 여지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과 천구백칠십삼 년 욤 키푸르 전쟁 같은 대규모 갈등들이 연이어 발생했죠. 이런 전쟁들은 엄청난 인명피해와 경제적 손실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결과도 낳았습니다. 이스라엘이 군사력과 기술을 급속도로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갈등이 경제에 어려움을 주지만 그때마다 더 나은 군사 기술로 인해 경제가 회복되는 패턴이 반복되었어요. 이런 패턴은 전쟁이 반드시 경제적 파멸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독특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상황이 본격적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었지만 이 과정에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국가의 기반이 형성되었거든요. 하이퍼인플레이션과 경제적 불안정이 극에 달했지만 위기가 오히려 혁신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민영화에 대한 강력한 추진력과 함께 외국인 투자 유치, 하이테크 산업에 대한 집중이 본격화되었죠. 정부 주도 경제에서 시장 중심 경제로의 대전환이 이루어진 결정적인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외국인 투자를 끌어들일 수 있었던 능력은 서구 동맹국이라는 인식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동맹 관계는 서구 국가들, 특히 미국과 유럽 국가들과의 긴밀한 경제적 유대를 촉진했어요. 투자자들은 이스라엘을 불안정한 지역에서 안정적이고 민주적인 파트너로 바라봤거든요. 법치주의, 투명한 규제 환경, 그리고 서구식 비즈니스 관행이 외국 투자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했습니다. 그 결과 상당한 규모의 외국인 투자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죠. 동시에 국방이 더 이상 필수적인 부담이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대 다른 분야의 성장을 견인하는 핵심 경제 동력으로 변화했습니다. 경제를 활성화할 새로운 방법이 필요했던 이스라엘에게 외국인 투자가 해결책의 핵심이었어요. 정부는 세금 감면과 무이자 대출을 통해 투자자들이 새로운 산업에 자금을 지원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연구개발 부문에 대한 인센티브는 혁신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죠. 벤처 캐피털과 스타트업 문화가 꽃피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시기입니다. 이런 전략 덕분에 이스라엘은 국가에 큰 재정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하이테크 부문을 성장시킬 수 있었죠. 곧 인텔과 구글 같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연구센터를 설립하면서 이스라엘의 세계적인 기술 허브로서의 명성이 확고해졌습니다. 실리콘밸리 다음으로 스타트업 밀도가 높은 지역이 되었고 스타트업 네이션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런데 혁신을 향한 추진력은 단순히 경제 성장만을 위한 게 아니라 생존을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끊임없는 보안 위협 때문에 기술 발전이 생존의 필수 요소가 되었거든요. 적대적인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기술적 우위를 확보해야 했고 이것이 혁신 문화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군사적 혁신이 종종 민간 시장으로 확산되면서 수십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는 제품들을 만들어냈어요. 예를 들어 이스라엘의 사이버 보안 부문은 한때 방위 필요에 의해 주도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십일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기술들의 이중 용도 특성은 방위에 대한 투자가 국가 안보를 강화했을 뿐만 아니라 스타트업 성장을 촉진하고 더 많은 외국인 투자를 유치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재정적 부담이 될 수 있었던 것이 경제 확장의 주요 동력이 된 거죠. 드론 기술, 미사일 방어 시스템, 인공지능 등 군사 기술에서 시작된 혁신들이 민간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어요. 이런 발전이 국가를 앞으로 이끌었지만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국내 총생산의 약 오 점 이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투자하는데 이는 미국의 두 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혁신에 대한 이런 헌신과 천구백구십 년대 구소련에서 온 거의 백만 명의 숙련된 이민자 유입이 결합되면서 이스라엘을 기술 강국으로 변모시켰어요. 구소련 출신 이민자들 중 상당수가 수학, 공학, 과학 분야의 고급 학위를 보유하고 있었거든요. 군 복무는 또 다른 핵심 요소인데 거의 모든 이스라엘인이 군대에서 복무하면서 첨단 기술에 대한 실무 경험과 리더십, 팀워크를 습득합니다. 팔천이백 부대나 마마 부대 같은 정예 부대에서는 최첨단 소프트웨어와 사이버 보안 작업을 다루면서 더욱 심화된 기술을 익혀나가죠. 이런 부대 출신들은 전역 후 기술업계에서 핵심 인재로 활약하며 스타트업을 창업하거나 글로벌 기업의 핵심 직책을 맡게 됩니다. 이런 참전 용사들이 자신의 전문 지식을 민간 부문에 직접 적용하면서 첨단 기술 부문을 촉진하고 경제 성장을 이끌어가고 있어요. 군사 훈련으로 시작되는 이런 기술들이 이스라엘에서는 대기업의 동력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다른 나라들과 차별화시키는 건 이런 기술들이 의무적인 군 복무를 통해 사회에 얼마나 잘 통합되는지입니다. 소규모 국가로서 이스라엘은 집중된 전문 지식의 혜택을 받고 있어요. 참전 용사들이 군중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대신 경험이 높이 평가되는 민간 역할로 원활하게 전환됩니다. 네트워크 효과가 강력하게 작용해서 군 동료들끼리 창업하거나 서로 투자하는 경우가 흔하죠. 이런 긴밀한 사회는 그들의 지식을 빠르게 흡수해서 기술이나 사이버 보안 같은 산업을 촉진시킵니다. 더 큰 국가에서는 이런 기술들이 종종 광범위한 인구에 걸쳐 희석되지만 이스라엘에서는 참전 용사가 군 복무에서 경제적 기여로 이어지는 명확한 경로를 통해 사회의 중심에 서 있어요. 텔아비브와 같은 도시에서는 전직 군인들이 운영하는 스타트업이 거리마다 즐비할 정도입니다. 군 복무는 근로자의 약 팔십팔 퍼센트가 참전 용사인 이스라엘 첨단 기술 부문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군대가 단순히 군인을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기술에 정통한 인력을 개발하는 거죠. 천연 자원에 의존하는 주변 국가들과 달리 석유 대신 이스라엘은 인적 자본, 기술 혁신, 기업가 정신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이런 강조점이 국가에 명확한 우위를 제공하면서 국민을 가장 귀중한 자원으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교육 시스템도 이런 혁신 문화를 뒷받침하고 있는데 창의성과 비판적 사고를 중시하는 교육 방식이 특징적입니다. 이스라엘의 내부 경제적 회복력은 숙련된 노동력과 국방 중심의 혁신 같은 요소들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이 지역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라는 지위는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 수십 년간 지속되어 온 미국 지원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제공한 삼천삼백억 달러 이상의 군사 지원은 이스라엘이 군대를 현대화하는 동시에 다른 부문의 자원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이런 지원은 다른 국가들이 경제 성장과 군사 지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이스라엘에게 고유한 이점을 제공하죠.
미국의 지원 덕분에 이스라엘은 첨단 산업과 경제 개발에 동시에 투자할 수 있고 지원의 대부분이 국내 생산에 사용되어 일자리 창출과 혁신 촉진에 기여합니다. 또한 미국 무기 시장에 대한 접근권은 이스라엘 방위 산업이 최신 기술을 습득하고 자체 무기 체계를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 대한 미국의 지원은 단순히 돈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외교적 지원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유엔에서의 미국 영향력은 종종 이스라엘 경제를 해칠 수 있는 제재나 결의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가자 분쟁 기간 동안 미국은 제재를 부과하거나 휴전을 요구하는 노력들을 차단해서 이스라엘이 다른 많은 국가들이 직면한 경제적 어려움을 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국제사법재판소나 국제형사재판소에서의 법적 압박도 미국의 외교적 보호로 상당 부분 완화되고 있죠. 이런 재정 지원과 외교적 보호의 조합은 주변 국가들이 불안정과 제재에 시달리는 동안 이스라엘에게 독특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미국의 지원이 이스라엘이 중동에서 가장 부유하고 발전된 국가 중 하나라는 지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미국의 지원이 필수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경제적 압력에 완전히 면역인 건 아닙니다. 특히 지속적인 전투 비용이 증가하면서 갈등이 장기화될 때 이스라엘은 여전히 심각한 위험에 직면하고 있어요. 외부 지원의 한계가 명확해지면서 경제적 안정을 위협하는 취약성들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가자와의 최근 격화와 이란, 레바논과의 잠재적 긴장이 공공재정을 압박하고 있거든요. 예산 적자는 국내 총생산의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최대 십 점 오 퍼센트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사작전과 경제적 혼란으로 인한 전쟁 비용은 주당 약 이억 팔천만 달러에 달하고 있어요. 대규모 동원은 또한 근로자들을 정규 직업에서 빼내어 필수 산업과 공공 서비스의 생산성 손실로 이어지면서 경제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예비군 동원으로 인한 인력 부족은 특히 하이테크 산업에 큰 타격을 주고 있는데 이 분야 종사자들의 상당수가 군 복무로 현장을 떠나야 하는 상황입니다. 관광업과 농업 부문의 피해도 심각한 수준이며 북부 지역의 대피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계속 누적되고 있어요. 이런 전쟁 비용과 경제적 손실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예비군 동원으로 기술 인재가 대거 산업 현장을 떠나면서 이스라엘 경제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하이테크 분야가 직접적인 충격을 받고 있어요. 관광업, 농업, 제조업 역시 큰 타격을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군사력, 그리고 미국의 외교적 지원이라는 강력한 버팀목을 바탕으로 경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분명히 오랜 시간 동안 작동해왔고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견고하게 지탱해왔죠. 하지만 갈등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지금, 이 시스템이 앞으로도 영원히 지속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남습니다. 군사적 긴장과 경제적 번영의 균형, 그리고 국민들의 감내 의지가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지, 그 균형점이 무너지는 순간이 온다면 이스라엘 경제는 어떤 방향으로 흔들리게 될까요?